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구일 화요일입니다. 새 찬송가 십오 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찬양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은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의미 얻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두사엘을 낳고 므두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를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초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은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죄가 확산되는 시대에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을까요? 성도님들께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세상 가운데 죄가 없는 경우를 보신 적 있으십니까? 아마도 죄가 없는 경우는 그 단 한순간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죄악된 세상에 살아가고 있을 때 그 죄악이 존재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문다면 우리는 죄악을 내어 쫓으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 안에서 있을 때에는 죄악된 세상에 살아갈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안위하심 가운데 안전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본문 말씀에서 읽었던 구절입니다. 십육 절에 보면요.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가인은 하나님을 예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오히려 죄가 확산되는 시대에 하나님을 온전히 찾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때는 죄가 확산되지 않았던 시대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 살고 있었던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을 그토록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기쁨을 맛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고 있었던 가인이 이제 하나님 면전에서 도망가고 유리하고 방황하는 자가 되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그는 엄청난 고통을 느꼈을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다가 고통된 죄악의 세상으로 나아갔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편안한 삶을 살다가 조금만 불편한 상황에 직면하면 우리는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하물며 하나님과 함께 그 예배의 기쁨을 느끼던 가인이 이제 하나님이 없는 땅으로 내어 쫓김을 당했고 그 안에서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그의 마음은 아마도 굉장히 참담한 심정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 오늘의 본문 십구 절에 보면요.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 칠, 팔 세기가 흐르는 동안 타락한 가인의 후예들이 죄악된 문화를 발전시키면서 아주 급속히 불어나는 과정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데요. 본문에 나타난 가인의 후예들은 죄악된 문화를 가지고 있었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라멕이란 이름은 힘이 센 자라는 뜻이고요. 아다는 꾸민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실라는 딸랑거리는 자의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러한 이름 등 그 이상의 다른 그 당시대의 이름은 폭력상과 세속적인 미를 추구하는 타락상을 대변하는 이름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생을 죽이고 그 사실을 숨긴 죄의 대가로 방황하고 유리하는 삶을 살아온 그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오늘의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일이로다 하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로다. 왜 이렇게 어, 나타나게 된 것일까요? 라멕의 칠십칠 배는 가인의 칠 배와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가인의 칠 배는 하나님의 보호를 의미하지만 라멕의 칠십칠 배는 아주 무자비한 보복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인의 후손 라멕을 통해 드러난 죄의 폭력성은 아주 끔찍했고요. 내게 상처 입은 사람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우리가 갖고 있는지도 한번 성찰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마지막 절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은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이십육 절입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가인의 후손을 통해서 죄의 폭력성이 확산되던 그때에 아담에게 새로운 자녀가 탄생합니다. 아담에게는 셋은 죽은 아벨을 대신하는 자녀로 하나님이 주신 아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위로하시고 새로운 희망을 주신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아주 비극적인 그 사건 후에 아담과 하와가 셋을 낳고 또 셋이 자녀를 낳기까지 상당한 시간이 흘렀는데요. 그 긴 세월 동안 하나님에 대한 사람들의 신앙이 이제는 긍정적으로 바뀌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셋의 아들 에노스 시대에는 사람들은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세대란 것은 바로 하나님을 다시 찾기 시작했다는 말입니다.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것으로 채우려 했던 마음들을 돌이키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고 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신실한 백성이 되는 것은 온전한 하나님의 축복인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 같지만 이 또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가인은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며 에녹을 낳았습니다. 여기서 이 에녹은 오 장에 나오는 승천한 에녹과는 다른 에녹을 나타냅니다. 또 가인의 자손인 라멕은 자신의 상처와 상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죽였다고 두 아내에게 전해줍니다. 아담과 하와가 다시 아들을 낳아 셋이라 하였고 셋이 아들을 낳아 그 이름을 에노스라 지었습니다. 이때 비로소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이 사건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결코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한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겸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예배의 처소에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만을 높여드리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보혈의 복음의 능력으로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며 우리 속에 체화시키는 이 과정을 우리는 예배드리면서 정말로 기쁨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 그런 축복을 누리고 계실진데요. 앞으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린 그 처소와 자리에서 더 큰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넘치도록 느끼시고 받으시기를, 또 함께 나누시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눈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우리가 더욱더 깨닫게 하시고 공생애 기간 예수님의 그 삶이 형통하다가도 민망한 삶을 보여주셨던 것을 꼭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모함받고 늘 고난과 수치를 당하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리셔서 뺨을 맞기도 하셨지만 결국에 하나님이 그런 예수님을 부활시키셨습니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정말 하늘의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예배의 모습과 그 마음이 우리가 이루어졌을 때에 하나님 우리 교회를 더욱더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마음 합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